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십팔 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죽은 자의 부활을 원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월요일 새벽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생명과 물질과 건강을 허락하시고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말씀 속에 있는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생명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소망과 일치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저희들의 어두움이 물러가고 저희들의 슬픔과 근심은 떠나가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기쁨을 되찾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단 위에 섰습니다. 허물은 감춰주시고 오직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꼭 필요로 하는 말씀을 저희 각자 각자가 심령 속에 새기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의 표적이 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그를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그리고 또 모함에 빠뜨려 가지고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 혈안이 되어서 예수님을 공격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앞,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앞에서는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공격을 감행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보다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백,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히려 핍박하고 그 복음을 거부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리려고 질문을 했는데 바로 정치적인 질문을 가지고 나와서 공격을 했습니다. 그것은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바치지 말아야 됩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답변을 예수님께서 하셨죠. 근데 오늘은 또 어떤 질문을 가지고 나오냐면 사두개인들이 이번에는 이제 등장을 하는데, 자, 바리새인들이 정치적인 질문을 가지고 올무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였다면 오늘 본, 읽은 본문에서는 사두개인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이 사두개인들은 종교적인 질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올무에 걸려 넘어뜨리고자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종교적인 질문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바로 그것은 부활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을 진짜 성경으로 인정하고 그 모세 오경이 아닌 구약 성경 전체를 성경이 아닌 것으로 믿었던 집단입니다. 이 사두개인들이 볼 때에 모세 오경 안에는 구체적으로 부활에 대해서 명시해 놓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또 반대로 부활을 믿었어요. 그리고 천사의 존재, 영적인 존재도 믿었어요. 근데 사두개인들은 영적인 존재 그리고 또 부활에 대해서는 철저히 믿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도 부활에 대해서 믿고 있으니까 아, 이걸 가지고 자기들이 아는 성경 지식으로 넘어뜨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뜨리게 하기 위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문의 요지가 뭐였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형사 취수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형이 죽을 사자죠. 죽었어요. 그러면 취한다. 누구를요? 형수를 취한다. 이게 형사 취수제라는 한자의 의미입니다. 자, 유대인들에 있어서 모든 가문의 재산은 주로 누구에게 상속이 됩니까? 맏이, 첫째에게 상속이 되죠. 심지어 오늘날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네, 법으로는 딸과 아들의 구분이 없는데 어떻게 돼요? 아버지들, 어머니들이 유산을 분배할 때 큰아들한테, 둘째 아들도 있는데 큰아들한테 다 주려고 하는 그게 있지 않습니까? 처음 들어보시는 거 아니죠? 네, 제가 딴 나라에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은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들 하시는데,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도 큰아들한테 다 주려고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가정이 다 풍지박산이 됩니다. 그것 때문에. 왜요? 왜 나한테는 안 주는 거야? 나도 아들이잖아요. 이렇게. 내가 부모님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형만 어? 다 챙겨주면 어떡하냐고 막. 그리고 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아니, 나는 사람 아니냐고. <laughs> 왜 나한테는 지금 그러냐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는데 큰아들한테 거의 삼분의 이의 재산이 물려집니다. 예. 자, 그리고 그, 그 아들을 통해서 가문의 모든 것이 연결이 되고 이어지고 그 가문이 남는 거예요. 근데 큰아들이 결혼을 했어요. 아들이 일곱이나 있는 집안이었는데 그 큰아들이 결혼을 해가지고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큰아들한테 있는 분깃이 그 저기 뭐야 여자한테, 부인한테 가는 거죠. 예, 부인한테 가버려요. 그리고 이제 그 부인이 다른 남자하고 결혼해버린다. 그러면 자기 가문에 있었던 그 모든 유산이라든가 재산이, 재물이 다 누구한테로 가버립니까? 다른 가문의 남자한테로 그냥 다 종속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또한 그 큰아들의 이름으로 어, 가문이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들이 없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형수를 통해서 가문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아들의 가, 큰아들의 가문이. 그래서 어, 나온 게 형사취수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큰아들이 장가를 들었는데 아이가 없이 죽으면 둘째 아들과 그 부인 결혼을, 형수가 결혼을 하고, 근데 지금 오늘 질문을 보니까 둘째도 아들 없이 죽고, 그리고 셋째하고 또 결혼해 셋째도 아들 없이 죽고, 이 집안은 어떻게 된 집안인지 일곱째까지 다 결혼을 했는데 아들이 없이 죽었어요. 부인은 한 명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 예수님께 묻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부활이 있어가지고 천국에 가서 다 만났는데, 그럼 이 여자는 누구의 부인이 되는 겁니까 도대체? 어? 부활이라는 게 이렇게 허무맹랑한 이야기 아닙니까? 이걸 지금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서 뭐라고 대, 대답을 하십니까? 너희가 성경을 잘 아는 성경학자라고 자부하는 너희가 성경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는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자, 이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자, 성경을 오해한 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는 것을 먼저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자, 삼십 절에 보면요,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천국에서의 삶은, 천국에서의 삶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처럼 남편과 아내로 사는 게 아니에요. 천국에서는 천사처럼 어떤 성적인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리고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지, 천국에서는 우리가 천사처럼 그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을 그냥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예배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과 전혀 다르다. 그럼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좀 서운하시는 분이 있고 기뻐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서운하신 분들은 생전에 그리고 지금 잉꼬부부로 하, 난 남편 없으면 못 살아, 난 내 부인 없으면 못, 내 아내 없으면 못 살아, 이러신 분들은 천국에서 이제 다시 그 부부로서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생각하면 막 슬퍼질 거예요. 그죠? 너무 슬프고. 근데 이제 이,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정말 지긋지긋했어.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았어요. 이제 죽어서 다시 부부로 사는 거 아니라고 하니까 막 마음에 평안이 밀려오실 거예요. 근데 평안이 밀려오는 분들보다는 슬픔이 가득한 얼굴들이 많으세요. 지금 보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다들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서로. 네. 주님께서는 그 천국의 삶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삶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고 어? 부활을 너희 수준으로 생각하니까 부활이 없다고 하는 거지, 부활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천사와 같은 그런 삶을 사니까 뭐 이제 일곱 명과 결혼을 했든 어쨌든 간에 천국에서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을 오해했다는, 오해했다는 표현을 쓰시잖아요. 자, 사두개인들은 모세오경을 철저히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허를 찌르시는데 아주 정말 지혜롭게 어떻게 허를 찌르시냐면 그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모세오경의 말씀을 가지고 허를 찌르시는 거예요. 그래? 너희들이 모세오경 안에는 부활이 없다고 믿니?
내가 보니까 아닌데? 내가 보니까 그 모세오경 안에 부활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걸 몰라? 야, 너희 이런 말씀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분명히 기록돼 있잖아. 이렇게 하시면서 말씀을 꺼내시는데요. 그게 바로 삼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자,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네, 여기 이 말씀은요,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이제 모세오경인데 그 중에 어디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말씀의 한 구절을 딱 가지고 와가지고 너희들이 잘 안다고 하는 그 출애굽기 말씀 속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본문이 왜 중요하냐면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다. 나는 이삭의 하나님이었다. 나는 한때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미 다 죽은 자들인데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현재 그렇다는 거예요. 현재. 현재 나는 이삭의 하나님이다. 또한 현재 나는 야곱의 하나님이다. 네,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게 현재어로, 현재 동사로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과거가 아니에요. 과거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이미 이 땅에서 죽었는데 여전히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여전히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어요. 근데 이 본문 말씀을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너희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 거지. 부활은 하나님이 분명하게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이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 부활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고, 그리고 또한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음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에게도 선물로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산 자의 하나님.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래요. 네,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는 어떻게 이 본문 말씀을 또 깨달았냐면, 아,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는 지금 우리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살아있지만 죽어서도 하나님 앞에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하잖아요. 그죠? 네. 그 영생의 삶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이 땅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토록 죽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계속 살아있는 자로 살아요. 산자예요, 산자. 네. 산자. 그렇다면요, 이 산자, 살아있는 자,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신데, 그렇다면 그 영생을 믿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자의 하나님이라는 소리입니다. 우리가요, 명목상 크리스찬으로 지낼 수는 있어요. 사두개인들이요, 사두개인들이 성경 말씀 얼마나 해박한 지식으로 가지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명목상, 명목상 크리스찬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들로 치면 부활이 있다는 걸 안 믿었어요. 종교 생활은 열심히 했어요. 헌금도 열심히 했어요. 기도도 열심히 했어요. 예배도 열심히 드렸어요. 근데 뭘 못 믿었어요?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못 믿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을 못한 거예요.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시간 들이고 몸 들이고 했지만 정작 중요한 이 땅에서 살 때 욕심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정작 이 땅에서 살 때 헛된 걸 바라고 사는 거예요. 정작 이 땅에서 살 때 두려움을 못 떨치고 그리고 마음속에 원망과 쓴뿌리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영생을 지금부터 사는 존재다. 천국 백성이다. 이 말은 부활해서 주님 나라에서 주님을 만날 그러한 소망이 이 땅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부활이 있고 천국에 있다는 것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땅 가운데에서 헛되게 추구했던 욕심들을 내려놓게 돼 있어요. 왜요? 지금 이 육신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쓸데없이 근심했던 거 있죠? 그거를 비우게 돼 있어요. 그 마음을 내려놓게 돼 있어요. 왜요? 나는 이 땅에서 비록 지금 힘들지만, 육신의 질병이 있지만, 물질의 어려움이 있지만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에서 부활해서 주님 나라에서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쓸데없는 욕심 때문에 고난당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쓸데없는 염려와 근심 때문에 고난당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이 바로 참 부활을 믿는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요? 이런 살아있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물론 죄인도 사랑하시고 누구도 사랑하시고 다 사랑하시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은 누구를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을 쏟아 부어주고 싶어도 컵에 뚜껑이 딱 닫혀 있으면 물을 아무리 부어도 그 컵 속에 들어가지 않는 것처럼 뚜껑을 열어야죠. 부활 신앙으로 열어야죠. 주님, 제가 지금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는 내가 비록 고난당하고, 이 땅에서는 비록 물질로 어려움 겪고, 이 땅에서는 비록 건강에 어려움이 있지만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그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다면요, 사랑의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내 것을 나눠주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 움켜주기 위해서 남의 생명을 취할 수가 없어요. 왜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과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을까요? 종교적인 삶 겉의 모습은 너무나 깔끔해요. 회반죽을 하얗게 발라가지고 멋있어요. 기도도 잘하고요. 열심히 새벽에 나오고요. 헌금도 많이 하고요. 예배도 잘 드려요. 근데 그 속에 뭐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회를 칠해가지고 겉은 하얗게 멋있게 보이는 그 무덤 속에는 죽은 자의 뼈와 악취가 진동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목사부터 정말 우리 어린 아이들까지 다 교회를 나와요. 주일날 예배를 드려요. 기도를 해요. 물질을 드려요. 그런데 그 속에 정작 중요한 사랑이 빠져 있고 공의가 빠져 있다면 그 신앙은 부활을 믿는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살아있는 신앙을 오늘 우리 모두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 신앙을 가지고 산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그 크리스찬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